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알베르키입니다. 키의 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힘든 이 상황에서 모두 건강하게 하루하루 잘 이겨내고 계시는지요? 제가 있는 곳은 서울이고 아직 감염되지 않은 상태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하루빨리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께 심심한 위로 말씀 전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잘 사용하는 문교 오일파스텔의 칼라 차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반 오일파스텔과 소프트 오일파스텔이 있는데 72색으로 동일하게 이루어져 있지만 포장된 목상자가 다릅니다. 언박싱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일파스텔은 제가 급하게 써야 하는 색이 있어서 이미 뜯어버렸습니다. 구성은 이런 식으로 72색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프트 오일파스텔이라도 언박싱을 소프트 오일파스텔은 이렇게 소프트 오일파스텔로 다시 구입을 해왔습니다. 소프트 오일파스텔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칸에 비교할 수 있도록 비교적 같은 색상을 칠하는데 일반 오일파스텔과 소프트 오일파스텔은 동일한 72색이지만 성질이 많이 다릅니다. 성질이 다른 만큼 색상도 다릅니다. 일반 오일파스텔은 칠할수록 덧칠한다는 느낌보다 긁어낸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캔버스의 표면이 잘 드러나기 때문에 캔버스 특유의 질감을 이용한 표현을 할 때 좋습니다. 소프트 오일파스텔은 캔버스 표면이 가려지면서 덧칠할수록 덧입혀지는 느낌으로 시멘트처럼 매끄러운 느낌이 듭니다. 색마다 감싸고 있는 종이 뒷부분에는 색상 넘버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일반 오일파스텔의 넘버는 5로 시작하고 소프트 오일파스텔의 넘버는 2로 시작합니다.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알아내는 대로 영상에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반 오일파스텔은 노란 계통의 색이 조금 더 많이 있고 소프트 오일파스텔은 보라색 계통의 색이 조금 더 많습니다. 색이 완전히 똑같지 않으며 차이가 있는 만큼 흰색을 제외하고 약 140가지의 색상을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소프트 오일파스텔을 이용해 채색된 곳에는 일반 오일파스텔이 덧칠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 오일파스텔을 항상 먼저 작업하고 소프트 오일파스텔을 이용해 추가 작업을 하시는 것이 용이합니다. 색깔별 오일파스텔을 고유의 색을 보고 채색 작업을 하기 전에 캔버스에 칠해져 있는 느낌을 보면 조금 더 색을 찾고 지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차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조금 더 특별한 차트를 만들기 위해 이미지를 추가로 구상해 보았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집에 있다 보면 누워있을 때가 많죠. 이불 속에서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코로나 방송을 보고 있는 저의 와이프입니다. 혹시 저와 같이 색상 차트를 만들게 된다면 이와 같이 이미지를 구상해 보는 것도 재미있고 특별한 차트가 되지 않을까요? 현재 저는 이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키위의 방도 이전되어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키위의 방으로 찾아뵙게 될 예정입니다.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